오늘은 대구에서 실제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을 소개합니다. 바로 10대 청소년들이 택시를 몰고 있었다는 목격담인데요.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죠? 지난 7월 11일 대구 비산동 염색단지 인근 달서천로에서 퇴근길 한 시민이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차량에서 시끄러운 음악이 흘러나오고 난폭하게 운전하던 택시 한 대가 신호에 잠시 멈췄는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모두 10대로 보이는 청소년들이 타고 있었고 일부는 교복 차림이었다고 합니다. 이 시민은 택시가 절도 차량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해당 택시는 개인 택시가 아닌 법인 택시로 추정됩니다. 차량 곳곳에 움푹 파인 흔적도 보이는데요. 단순 사고로 생긴 것인지 혹은 청소년들이 몰다가 낸 사고인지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온라인에 공개된 지 하루가 지났지만 아직까지 관련 보도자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올린 시민은 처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정보공개 청구를 해놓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 택시는 어떻게 청소년들이 몰 수 있었을까요? 택시 기사가 엄청난 동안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차량을 훔친 걸까요? 무면허로 몰래 운전한 걸까요? 이 사건은 결코 단순한 일탈로 끝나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촉법소년 처벌 연령을 낮추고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일반인이 개인 면허만으로 택시를 운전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특히 택시 면허가 없는 일반인이 운전할 경우 무자격 영업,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등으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도로 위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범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후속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